얘 빠진다.
강장.
물방 싸.
강장돌 강장돌 강장돌.
맞아. 물방 당겨봐. 패스 봐봐, 패스 봐봐. 나 패스 보여줘.
상황 패스 필, 상황 패스 필이야.
형 보고 있어.
한 방인 한 방인.
필이야.
지른다 시계 지른다 시계 지른다.
시계 있대.
시계 질렀다 시계 질렀다.
시계 다운.
일단 얘 몰라, 얘 몰라.
강장클, 강장클이야.
물방 봐줘.
아, 쓰나야, 나 쓰나야.
나 뒤치기 갈게. 나 뒤치기 간다. 이 버려놔도 좋아.
밑방에 밑방 지르는 것도 모르고 물방돌이야 지금.
울배 봐줘. 꼬꼬형 울배.
아 울배 볼게.
초코 형 다른 사람 거 찍어줄래? 나 동현이 형 거 찍는 중.
어, 나 찍고 있어.
이거 자신 안 되잖아 어차피.
아 그래도 어디로 가는지 그건 봐야.
나 적배까지 먹어놨어.
세네 쓴 거 아니야?
센 썼다 센 썼다.
세네 세네 샀다.
나 밑방 가는 거 알아.
쪽이었어.
우후! 별의 승급 성공!
A 하나 본다. A 하나 본다.
나 열어볼게 또. 나 일 탄이야 일 탄. 패스 다운.
나이스.
패스 다운. 삐클 삐클.
패스 없어?
어. 피쇼포.
피시포 피시포 불방에서 피시포.
우리 A 먹었어.
야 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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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야 개구랑 속배야 개구랑 속배야. 어이구 A 먹었어 A 먹었어 우리 A 먹었어.
이렇게. 나 거기 혼자.
형 지른다.
물방 지르는 거 모르는데 만기 형 혼자다 일단.
아 알겠어 알겠어.
물방 지르는 거
아 이거 뒤에 보고 있.
뒤에 A.
동현이 형 형이 봐줘.
망격.
A 들어가 볼래?
한번 쏘던가. 어 거기 살려.
아 물방 왔다. 아 왔다 왔다.
아 뒤에 왔어 뒤에 왔어.
떨어져. 에롱 몰라 에롱 몰라.
에롱 따 에롱 따.
아니 좋게 왔다. 아니 아니.
내가 화면 볼게. 내가 화면 볼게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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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
어 꽂혔다. 야 나이스.
나 이거 왼쪽만 봐.
아래 소리야, 계단
왼쪽만 봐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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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나도 주지 이 돼지들아. 고마워.
야 나병철 필. 나병철 필. 나 설부 좀 설부 좀. 설부 좀 해줘. 여기 여기. 여기 서 있어. 알았어. 입구. 여기 아래 필. 내리막 필. 내리막 조심.
비례 비례.
비라는 거 아니야? 내리막에서 폭간 거 아니야?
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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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필.
그림자 그림자.
롱 둘이 둘이 해봐. 둘이 해봐. 나 민다.
쇼빵 쇼빵 쇼빵.
나 이쪽 보는 중.
삐롱 나갔다.
나 이쪽. 애쇼 다이너 두 개.
적배 둘인데?
애쇼 다이너 두 개.
적배 쪽 둘인데?
센 센. 센 여자.
센 여자 센 여자수.
애쇼 스나.
센의 적배 같은데.
애쇼 에이트 에이트 에이트.
센스나이 삐라플 센스나이 삐라플.
어디야?
우리 역자.
울센 울센.
철학게.
쌤 나간 거 같은데?
이거 모른다. 이 대 이야.
형 베이스 아래 몰라? 아래 알아?
아래 몰라. 아, 나 벙커에서 봐줄게.
어,
벙커 벙커 왔다. 와,
애쉬 같다. 나이스 나이스.
일 대일 스나야. 벙커 폭 가네.
가는데?
아니. 나이스.
나 B, B선인데? B 작업해볼게 바로. 현지로 가자.
아, 센터 센터 센터
피타치 피타치 오른쪽 오른쪽 계단 오른쪽 아래 계단 오른쪽 아래 계단 오른쪽 아래 계단 하나.
야, 물방 나오는 걸
나 십육 박 지르는 중. 나 십육 박 지르는 중.
끼죠?
살아봐.
야, 안 보인다. 야, 뭐야 얘?
얘 설대 아니야?
잠수래 잠수래.
잠수다 잠수다.
나 라커스나.
가만히 있어.
라커스나?
안 맞았다.
라커 걸린 말죠? 나이스. 얘 이거 B 라플이다. 어. 나 짜리 보는 중. 나 짜리 보고 있어.
이거 로비 나오는 거 봐.
로비 나오는 거 보고 있어.
어, 나 락터 열고 있을게 그냥.
음.
오동 오동 갔어 하나 오동. 오동 아니면 크산 라인 있어.
나 로비만 본다 일단.
야, 야 비싸 비싸 비싼데 야 비싸 에 라플 라플 비싸 비싸.
음.
아, 길게 잡고. 관계 내려온다.
관계 내려온다는데? 짤 라플 하나인데? 나 쇼도 봐볼게.
나 라플 없어.
짤 라플 다운이야. 에이 뚫었어.
나이스.
노방이프 다운이야. 에이 뚫었어.
나이스.
나이스.
야, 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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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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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래.
오케이 오케이.
관계, 관계 가보지?
나 건널 중. 창호지 알아? 창호지?
관계 가보라고.
창호지 알아.
어. 관계 이미 간 거야?
창호지 봐봐 이제 동현이.
내가 창호지 나 보는 중. 나 한 발만 줄게 창호지.
나 반자 덕샷 중. 반자 안 봐도 돼?
뭐야 이거? 안 봐도 안 봐도.
창호지 다운.
관계.
나이스. 포커스나는 뭐지?
세니 세니 세니.
나 세니.
세니 빠지는 모션 빠지는 사운드.
형 삐삐삐 어 다운 다운.
나 B 보러 갈게.
나 걸렸나봐요.
볶아줄게. 빠지나.
A 하나 A 하나.
아 못 빠져 못 빠지겠다. B롱 하나다. 나 같이 싸워줄게 형.
네. 나갈까요 먼저?
아니 아니. 갇혀있어.
아 예.
세니 행동 조심해.
아 왔다.
형 B롱 플레이하자 하냐. 질러봐 B롱 질러봐 B롱 질러봐.
나 해볼게. 나 이거 피션 몰라.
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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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세니 다운.
대문
대문 대문.
뺐다 예전 뺐어.
대문 필 대문 필 대문 라스트 필 대문 필 대문 필 사수 형 와봐. 대문 필 형한테 간 거 모르고.
매점폭 매점폭 매점폭. 아 이거.
못 가는 거야.
삐롱 칼날이 못 쳐? 삐롱 칼날이?
와, 해방돌. 와, 해방돌.
삐롱 들어봐, 삐롱 들어봐.
A 가야 돼, A 가야 돼.
창 있어, 창 있어, 창 패스 몰라.
알았어, 알았어.
우리 절대 보는 중.
매점 나가던가.
에서 보는 중다. 매점 나가?
아, 매점 봐줄게, 매점. 아, 나가, 나가봐, 그냥 나가. 나가봐, 좀 나가봐.
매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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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이야.
매점, 형 산지 못 봐줘? 화단 못 봐줘?
보고 있어. 나왔어, 나왔어. 나 센이야, 나 센이야.
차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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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차디.
넘어갔다. 야, 연막스나 있어서 가지 말자, 가지 말자. 멍멍이야.
하나만 가, 한 명만.
일 턴 말고. 어, 일 턴 말고.
매수 좀 받을 사람. 센 두 명 보는 거 맞아요?
모타포. 아 모타포. 아
피패스 봐봐.
세님 봐줘.
어내 센포.
패스, 부스팅 패스했다. 부스팅해서 선한다 이거.
센 열, 가자. 센 열고, 센 열어야 돼. 왼쪽 하나, 오른쪽 하나. 센 열어봐.
센 안 보여?
폭 가자, 폭 가자.
안 보이고 안 보여?
뭐? 아, 돌면 안 될 텐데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예수, 예수 형 그 대문 밀어. 둘이 같이 밀어봐.
아, 피해, 피해.
천천히, 왼쪽, 왼쪽. 어디, 어디?
삐롱들 삐롱들이야. 얘도 삐롱 하나 더.
대문.
대문이네.
Red team win.